골프를 즐기시는 분이시라면 아마도 최고의 권위와 명성을 자랑하는 미국 조지아주 어거스타에서 매년 열리는 마스터스 골프 대회라는 대회를 아실 겁니다. 이천십이 년에 이어서 올해 이천십사 년 두 차례 이 큰 대회에서 우승한 버바 왓슨이라고 하는 미국의 프로 골퍼, 골프 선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분은 아주 특이한 이력을 갖고 있는 선수입니다. 골프를 제대로 배워본 적이 없습니다. 독학으로 배웠습니다. 플로리다의 한 시골 마을에 커서 아주 솔방울을 그저 골프공 삼아서 그렇게 연습했다니까는요. 아버지가 그저 어렸을 때 골프채 잡는 법, 그것만 가르쳐 준 다음에 그저 한마디 해주더랍니다. 무조건 세게 쳐라. 그게 배운 전부였습니다. 그렇게 어, 어, 골프를 배웠는데 그가 이천십 년에 어, 처음으로 피지에이 무대에서 우승을 했습니다. 그가 우승했었을 때 우승 소감 인터뷰는 이러했습니다. 내게 골프를 처음으로 가르쳐준 아버지께 이 우승컵을 드립니다. 사실 아버지는 버바 왓슨에게 골프를 별로 많이 가르쳐주지 못했습니다. 그냥 세게 쳐라. 그러나 아버지가 가르쳐 주었다. 그리고는 너무 펑펑 울어서 버바 왓슨에게 울보 골퍼라는 별명까지 사람들이 지어줬습니다. 그가 첫 우승을 한 후에 넉 달이 지나서 이제 아버지가 암으로 세상을 떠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는 지금도 아버지를 기리기 위해서 드라이버로 삼백 야드 이상을 보낼 때마다 매번 삼백 달러씩을 암 환자를 위해서 기부하고 있습니다. 그건 아버지를 기리면서 하는 기부입니다. 그가 이천십이 년에 말씀드린 그 가장 큰 대회인 마스터스 대회에서 우승한 후에 그의 인터뷰 소감은 이랬습니다. 빨리 집에 가서 아이기 기저귀를 갈아주고 싶다고. 그리고 이제 이 년이 지나서 올해 우승을 했을 때 그때 얘기했던 그 갓난 아기가 이제 두 살이 되어서 케일럽, 갈렙이라는 이름의 그 아들이 두 발로 아장아장 걸어서 우승한 아버지의 품에 안겼습니다. 여러분, 그 아들은 친아들이 아닙니다. 버바 왓슨이 입양한 아들입니다. 버바 왓슨은 자신의 삶의 우선순위를 다섯 가지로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가 스스로 밝히는 삶의 priority, 우선순위는 이렇습니다. 일 번, 갓, 하나님, 신앙이라고 했어요. 이 번 두 번째는 와이프, 아내라고 했습니다.
삼 번 세 번째 내 삶의 우선순위는 패밀리, 가족이라고 했습니다. 네 번째는 봉사라고 했습니다. Helping others. 그는 정말로 실제로 골프대회 컷 탈락을 하더라도 자기가 함께 성경 공부하는 그 선수들을 갤러리로 따라다니는 사람입니다. 또 아들을 입양한 그만큼 봉사정신이 투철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자기의 삶의 priority category가 바로 골프입니다. 골프. 일 년에 수백억씩을 버는 프로골프 선수입니다. 그러나 그는 삶의 우선순위가 분명해요. 일 번 하나님, 이 번 아내, 삼 번 가족, 사 번 봉사, 오 번 내 직업인 골프. 여러분, 부모가 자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 뭘까요? 하나님을 전심으로 섬기는 귀한 모습을 자녀들에게 보이는 겁니다. 그리고 부부간에 서로 사랑하고 서로 섬기고 서로 위해주는 공경하고 존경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엄마 아빠가 서로서로 사랑합니다. 또 존경합니다. 함께 하나님을 잘 섬깁니다. 자녀들이 다 알고 있어요. 자녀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그런데 엄마 아빠가 서로 사랑하지 않아요. 존경하지 않아요. 아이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함께 하나님을 섬기는 귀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아무리 잘 먹이고 잘 입히고 좋은 교육을 시켜준다 하더라도, 그야말로 말 그대로 뼈 빠지게 수고를 한다 하더라도 그것으로는 올바른 교육이 다 이루어질 수 없는 겁니다. 사실로 별로 반갑지 않아요. 하나님을 향한 엄마 아빠의 신앙, 또 아빠 엄마 부부간의 사랑, 어쩌면 그것만으로도 자녀 양육에 대한 충분 조건이 이루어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가정에 대해서 또 자녀 양육에 대해서 훌륭한 저자들이 많은 책들을 썼습니다. 그런데 이런 책들을 크게 분류해 보면 재미있는 점이 발, 발견되는데, 각각의 책들이 어떨 때 보면 정반대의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가 많다는 겁니다. 저도 가정에 대한 책을 많이 읽어봤어요. 자녀 양육에 대한 전문적인 서적을 많이 읽어봤습니다. 그런데 한 분은 자녀들을 엄하게 키워야 된다 그러고요. 다른 분들은 절대로 엄하게 키우면 안 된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한쪽에서는 아이들이 원하는 대로 다 해줘야 된다 그러고요. 다른 쪽에서는 아이들이 원하는 대로 다 해주면 절대로 안 된다 그럽니다. 다들 얼마나 똑똑한 분들이 책을 설득력 있게 썼는지 다들 말이 되는 것 같고 일리가 있는 것 같아요. 그걸 읽다 보면은 우리는 헷갈립니다. 어떻게 해야지 좋은 신앙의 아빠가 될 수 있을까? 좋은 신앙의 엄마가 될 수 있을까? 그러나 여러분, 그리 헷갈릴 필요가 없습니다. 먼저 좋은 신앙인이 되세요.
먼저 좋은 예배자가 되세요. 그리고 먼저는 좋은 남편이 되기 위해서, 좋은 아내가 되기 위해서 힘써야 됩니다. 하나님이 남자와 여자를 지으시고 그 둘을 짝지어서 부부로 짝지어 주셨습니다. 가정의 시작은 여러분 부부입니다. 가정의 시작 부모 자식이 아닙니다. 여기에 하나의 맹점이 있습니다. 교회에서도요, 이번 주에 어린이 주일로 지키고 다음 주에 어버이 주일로 지키다 보니까 우리가 착각할 때가 있어요. 아, 가정의 시작은 부모 자식인가 보다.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가정의 시작은 부부입니다. 부부로 가정이 시작되는 것이지 부모 자식으로 가정이 시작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부부가 뭘까? 이걸 먼저 배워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가지고 이걸 먼저 씨름해야 됩니다. 돕는 배필로서, 신앙의 배우자로서 어떻게 함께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을까? 이건 건너뛰고 좋은 신앙의 아빠 되겠다, 좋은 신앙의 엄마 되겠다. 여러분 죄송하지만 참 어려운 얘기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이집트, 이 애굽에서 살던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는 그 시대에 있었던 첫 번째 유월절에 대한 기록입니다. 그 이야기입니다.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을 얻는데 그 구원이 각 가정 가정에서 이루어졌다는 얘기입니다. 본문에 보시는 대로 너희는 가족대로 어린 양을 잡아 유월절 양으로 잡고 우슬초 묶음을 가지고 이제 그릇에 담은 피를 적셔서 그 피를 물인방과 좌우 설주에 바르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집문 밖으로 나가지 말라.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실 때, 자, 온 백성들 다 광장으로 다 모여라. 운동장으로 다 모여라. 거기서 내가 너희 온 민족을 함께 구원하리라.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너희 가족대로 어린 양을 택하고 유월절 양을 잡고 각각 그 집의 인방과 좌우 문설주에 발라서 모든 집안에 있는 식구들로 하나님의 구원을 얻게 하라. 그리고 너희는 이 일을 규례로 삼아 너희와 너희 자손이 영원히 지키게 하라. 다시 말씀드리면 믿음의 부부가 주도적으로 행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행했어요. 그리고 아이들이 따라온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후에 자녀가 묻거든 이라는 말이 나와요. 이후에 자녀가 이 뜻이 무슨 뜻입니까? 라고 하거든 그때 일일이 자세히 가르쳐 주라는 겁니다. 현대 가정에서는 자녀 양육을 위해서 부모가 엄청난 부담감을 느낍니다. 그리고 너무 많은 애를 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인천에 살고 있지만 대전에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대전이 어딘 줄 아십니까? 대치동 전세. 네? 대치동 전세 사는 사람이 많아요. 어떻게 하든지 자녀들 잘 교육하겠다고 엄청난 부담을 가지고 오늘 많은 부모님들이 이 부담감을 견딜 수 없어 할 정도로 힘들어해요.
예전에 비하면 우리 한국의 현대 가정들은 대단히 자녀 중심적인 가정으로 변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게 모르게 머릿속에 이러한 공식이 성립되어 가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녀 중심적인 가정은 이꼴 좋은 가정이다. 좋은 가정은 자녀를 위하는 자녀 중심적인 가정이라고 말입니다. 그래서 자녀를 위해서 부모가 많은 것을 희생하면 아, 그 부모는 좋은 부모다. 알게 모르게 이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과연 그럴까요? 저 오늘 그걸 반문하고 싶어요. 과연 자녀 중심적인 가정이 좋은 가정일까 하는 겁니다. 존 로즈먼드라고 하는 학자는 자녀에게 관심을 쏟으면 쏟는 자녀 중심적인 가정, 자녀 중심적인 가정이 되면 될수록 부모의 역할은 점점 힘들어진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문제는 어디 있는고 하니 아이들에게는 적당한 관심이 필요한 것이지 많은 관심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음식을 생각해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적당한 음식이 좋은 거예요. 무조건 많이 먹어라. 조금만 깨우친 부모라 한다면 그것이 좋은 것이 아니라는 걸 압니다. 그냥 무조건 많이 먹어라. 이것이 많이 사랑하는 부모가 아니라는 걸 압니다. 마찬가지예요. 많이 먹이면 소화비만, 소아성인병 걸립니다. 사실 관심도 마찬가지예요. 과잉 관심은 과잉 섭취와 너무 흡사합니다. 많은 관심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적당한 관심이 필요해요. 아이들이 너무나 많은 관심과 너무나 많은 집중과 조명을 받으니까 너무 힘들어하는 겁니다. 부모가 이걸 몰라요. 비행기를 타보신 분들은 다들 한 번씩 들어보신 이야기일 겁니다. 비행기가 이륙하기 전에 기내 방송이 나옵니다. 자, 구명조끼는 어디에 있고 안전벨트는 이렇고 이러이러한 상황을 쭉 설명하다가 이런 설명을 하죠. 근데 만약 기내 상황이 급격하게 변해서 산소 공급이 떨어지게 되면 여러분 좌석 위에서 산소 마스크가 내려올 겁니다. 여러분, 그 다음 이야기를 기억하세요? 마스크는 자녀를 동반하신 부모님은 마스크를 먼저 부모가 쓰시고 그 다음에 아이를 씌워주세요. 여러분, 본능적으로 부모가 그럴 수 있습니까? 지금 산소가 없어서 아이가 숨이 넘어가는데 엄마의 심리가 어떻겠어요? 자기가 쓰겠어요? 아이를 먼저 씌우겠어요? 당연히 아이라고 생각하지 않겠어요? 근데 그러면 아이도 죽고 엄마도 죽는다는 거예요. 이미 항공사는 경험적으로, 과학적으로, 임상적으로 다 알고 있습니다. 먼저 부모가 마스크를 써야 아이를 돌볼 수 있는 제정신이 있다는 겁니다. 부모의 안정이 훨씬 더 우선적이라는 것을 항공사는 이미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오늘 현대 가정에 우리의 상황이 산소 마스크를 써야 하는 상황에까지 간 비상사태에 있는 가정들이 너무 많습니다. 너무 자녀들을 위한다고 하면서 애한테 마스크 씌워주려고 하는 가정이 너무 많아요. 부모가 먼저 마스크를 쓰고 부모의 자리를 회복해야 아이들에게 꼭 필요한 안정과 행복과 축복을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명심하셔야 됩니다. 안정된 부모가 행복한 아이를 키울 수 있는 거예요. 제가 목숨 걸고 부부 세미나를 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가정의 시작은 부모가 아니라니까요. 부모 자식이 아니라니까요. 부부입니다. 그런데 죄송합니다만 교회에서도 이 부부라는 주제를 이야기하기가 참 힘들게 됐습니다. 아직까지 결혼을 안 하신 분들도 많죠. 또 결혼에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도 많죠. 또 독신분도 있죠. 외기러기로 신앙생활 하신 분들도 있죠. 상처하신 분도 있죠. 그리고 사별하신 분들도 있죠. 어려운 주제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가정의 시작은 부모 자식이 아니에요. 부부입니다. 여러분, 요즘 부모들이 자녀 사랑하지 않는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목숨 걸고 자녀 교육 시키죠. 안 먹고 안 입고. 그래서 아들, 아이들도 그저 한둘만 낳아서 잘 키우겠다는 것도 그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할 사실은 이것입니다. 아이들에게 많은 관심을 주면 줄수록 아이들은 안정되는 것이 아니라 더 불안해져요. 관심보다 아이들에게 더 중요한 것은 안정입니다. 그래서 내 삶 속에 아이가 생각할 때 나 이외에 나보다 더 높은 삶의 지혜를 가진 어떤 분이 내 삶 속에 계시다 하는 안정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신앙이 중요한 거고 아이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위치가 중요한 거고 안정적인 부모 중심의 가정이 중요한 겁니다. 부모 중심의 가정에서 자란 아이가 훨씬 더 독립적인 아이로 크고요. 많은 관심을 쏟는 소위 자녀 중심적인 가정에서 자란 아이일수록 더 의존적인 아이가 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후에 자녀가 묻거든, 그냥 스쳐갈 수 있는 본문이지만 전 이 본문을 좀 주목하고 싶어요. 그걸 클로즈업하고 싶어서 오늘 설교의 제목을 그렇게 잡았습니다. 이후에 자녀가 묻거든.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성경의 말씀을 보시고 한번 대답해 보세요. 오늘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랐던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가정, 가정들, 어떤 가정이었을까요? 둘 중에 하나로 선택해 보세요. 부모 중심적 가정입니까? 자녀 중심적 가정입니까? 둘 중에 어떤 가정이었을까요? 예, 부모 중심의 가정입니다.
이후에 자녀가 묻거든 자세히 가르쳐 줍니다. 그러나 이건 자녀 중심적인 가정이 아닙니다. 부모 중심적인 가정이에요. 지금 열 번째 재앙이 다가오고 있는 급박한 상황입니다. 지금 자세히 설명해 줄 수가 없어요. 가족대로 어린 양을 빨리 잡아먹습니다. 누룩을 넣지 않은 무교병을 먹습니다. 쓴나물을 먹어야 됩니다. 지금은 의미를 알 수가 없어요. 절체절명의 상황이니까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규례대로 지키는 지금 믿음의 부부가, 부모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자녀들이 이제 따라오는 겁니다. 물론 자녀들이 중요하지요. 그래서 이후에 자녀가 묻거든 자세히 가르쳐주라. 영원히 이 규례를 지켜라. 그러나 절대로 자녀 중심적인 가정이 아니에요. 이 가정은 부모 중심적인 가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혹 자녀들을 야단치실 때, 자녀 양육을 위해서 엄마 아빠 둘 중에 한 사람이 아이를 훈육할 때 엄마 아빠는 한 팀이 돼야 됩니다. 혹 아빠가 아이를 야단칠 때 엄마가 그걸 말리면 안 됩니다. 부부간에 지금이라도 약속을 하세요. 상대방 훈육할 때 혹 상대방의 훈육의 방법에 잘못되었다 생각되더라도 절대로 아이들 앞에서는 아이들 편을 들어주지 않기로 약속하셔야 됩니다. 상대방의 훈육의 방법이 잘못을 지적하고 싶은 게 있다면 아이들 다 재워놓은 후에 둘이 있을 때 이야기하자고 약속해야 됩니다. 그래야 부모 중심적인 가정을 이룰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부모가 교육의 주권자라는 걸 잊지 마세요. 요즘 어린아이들 보면은 틱장애 있는 아이들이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은 관심을 받아서도 그렇고 더 중요한 한 가지가 있어요. 아이들에게 감당할 수 없을 만큼의 너무 많은 선택권을 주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게 민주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좋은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아이가 유학을 가고 싶다고 해서 유학을 결정했다는 말은 이건 여러분 말이 되지 않는 겁니다. 부모가 그렇게 결정할 수는 있어요. 아이에게 어떤 교육을 시킬 것인지 부모가 결정하고 판단하고 계획해야 됩니다. 아이들의 선택권을 묵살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부모의 권위를 회복하시라는 말씀입니다. 교육, 교육은 아이가 원하는 대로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학교가 편리한 대로 이루어져서 되는 것도 아닙니다. 부모가 자신의 자녀에 대한 교육의 주권을 회복해야 됩니다. 그래야 교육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목사님, 아니 부모가 문제가 많은데 부모 계획이 아이한테 정말 좋은지 어떻게 압니까? 이렇게 현대사회가 빠르게 변화되는데 내가 이렇게 결정하는 게 저 아이에 대해서 그게 정말로 좋은 일인지 그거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묻고 싶은 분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학교와 교회가 존재하는 겁니다. 부모의 교육을 돕기 위해서.
가정이 주도적으로 교육하고 학교는 프로페셔널하게 도와주는 것이고 교회는 기도로 그것을 돕는 겁니다. 라틴어로 학교 교육은 in loco parentis랍니다. Loco라는 것은 place라는 말이고 parentis parents. 영어로 다시 번역하면 in the place of parents. 부모를 대신해서 하는 것이 학교 교육이에요. 부모가 주도적으로 교육하는 겁니다. 학교와 교사는 옆에서 돕는 조수일 뿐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회복해야 될 신앙의 가정교육의 모델입니다. 우리는 아빠들이 교육의 주체가 되기는커녕 학교나 학원, 그리고 아내에게 모든 걸 맡겨버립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열심히 돈만 벌어줍니다. 그것으로 아버지 역할 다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다 아이들 문제 생기면 모든 책임을 아내에게 돌려버립니다. 아, 목사님 모르시는 말씀. 목사님 장사해보셨어요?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얼마나 바쁘신데, 바쁜데. 직장생활 해보셨어요? 이렇게 바쁜데 그것까지 어떻게 다 신경 씁니까? 여러분 죄송하지만 저는 정말 열심히 사역하시는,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경무에 시달리시는 목회자 동료들, 또 선배 목사님, 후배 목사님에게 이런 같은 말씀을 드립니다. 목사님, 미안하지만 교회 잘못되면 다른 목회자 구하면 됩니다. 그러나 사모, 사모님 잘못되면, 자녀들 잘못되면 미안하지만 아무도 책임져 줄 사람이 없습니다. 건강한 목회자의 가정이 교회와 성도들을 위한 귀한 선물이라는 거 왜 생각 못 하시냐고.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온 민족을 구원하실 때 그 엄청난 구원의 역사를 가정을 통해서 실행시키십니다. 가족대로 어린 양을 잡고 쓴나물을 먹고, 지금 이스트가 없는 무교병, 누룩 없는 무교병을 먹고, 그리고 이후에 자녀가 묻거든 이제 믿음의 부모가 하나님에 대해서, 이 믿음의 고백에 대해서 자세히 가르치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창세기에 나오는 여러분 아브라함의 이야기, 이삭의 이야기, 야곱의 이야기, 요셉의 이야기, 얼마나 쓸 이야기가 많았겠어요. 특별히 요셉 같은 사람은 애굽의 총리 대신까지 됐는데요. 그 정치 역정을 생각하면 얼마나 쓸 얘기가 많겠습니까? 그러나 성경은 요셉의 가정 이야기를 기록했습니다. 요셉으로 하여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그 가정 이야기를 쓰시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성경의 첫 번째 책으로 삼으셨어요. 이것을 세상을 창조한 이야기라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강아지는 태어나서 한 달만 되면 어미의 곁을 떠나 삽니다. 동물 중에서 제일 그저 엄마 밑에서 오래 있는 동물이 망아지 정도 될 겁니다. 망아지도 한 육 개월 정도 지나면 어미 말 곁을 떠납니다. 잘 먹고 잘 자고 잘 사는 거, 그거 배우는 것은 여러분 몇 달이면 됩니다. 길어야 육 개월. 그런데 여러분, 만물의 영장이라고는 인간이 이십 년 가까이, 아니 이십 년 넘어서 부모 밑에서 삽니다. 왜요? 개만도 못한 인간이라서 그래?
아니죠, 여러분. 잘 먹고 잘 사는 것, 그것이 인생의 목표라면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부모 밑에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인간의 행복의 기준은 동물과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랜 기간 동안 부모 밑에 있는 거예요. 그만큼 가르쳐 줄 것이 많아요. 그만큼 이야기해 줄 것이 많아요. 부모가 자녀에게 줄 수 있는 선물 뭡니까? 아이를 위해서 수고하고 헌신해서 필요한 것 모든 게 채워주는 것. 정말로 그걸로 모든 게 되어질 수 있다면 거기에 목숨을 걸어야지요. 그러나 그것으로 해결되지 않아요. 엄마 아빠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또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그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엄마 아빠가 부부간에 서로 사랑하고 서로 존경하고 서로 사귀는 그런 섬김의 모습을 자녀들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야 할 때 자녀들이 몸으로 배웁니다. 듣고 배우는 것이 아니라 보고 배웁니다. 내 삶의 영역 가운데 내가 아닌 나보다 더 높은 삶의 지혜를 가진 분이 내 삶 속에 계시다. 그 안정감을 자양분 삼아 우리의 아이들이 무럭무럭 자랄 수 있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걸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부부가 함께 하나님을 잘 섬기는 거예요. 사실은 그걸로 신앙교육은 끝입니다. 이후에 자녀가 묻거든 여호와께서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머리 숙여 하나님께 경배하는 부모의 주도적인 부모 중심적인 가정 안에서 자녀가 올바로 자라고 있는 겁니다. 오늘 성경은 이렇게 끝맺음을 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 물러가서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가정 가정에 임한 구원의 실제는 바로 이러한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어린이 주일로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올바른 자녀 양육을 위해서 우리 많은 부모님들 많은 수고를 하고 허리띠를 졸라가면서 많은 헌신을 합니다. 그러나 주님 좀 더 지혜롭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앞에 명민하게 응답할 수 있는 귀한 가정을 이룬 부부로 먼저 믿음 안에서 사랑과 존경 가운데 함께 하나님을 잘 섬기는 믿음의 삶에 올바른 우선순위를 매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후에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의 길과 삶의 길을 우리에게 물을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른 길을 제시할 수 있는 귀한 가정 가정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